혹시 그럼 기억에 남는 작품 있으세요?
어, 저는 미니어처.
미니어처.
네.
그때 진짜 자기 방구석.
네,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녕하세요.
어, 귀여워.
리페인팅 미니어처 만들기 작업을 하는 크리에이터 효효입니다. 과연 저의 이번 주제는 무엇일까요?
뭘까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와, 잘했네. 어, 좋은 게 남았네.
아, 딱 어울려.
클로바, 무엇을 만들면 좋을까?
같이 고민해봐요.
<laughs> 어, 다행이다. 제가 또 저 얘기해서.
나 이번에도 잘할 수 있을까?
잘 해낼 수 있어요.
와, 아, 저런 대답을 해? 티비 보고 계세요. 아, 다이아TV 보고 계세요.
다이아TV 보고 있었군요.
LG U+ 플러스와 다이아TV 다 나왔어요, 지금.
네.
치즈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동화를 만든다고요?
아, 동화.
저는 또 아이가 일곱 살, 세 살이라 이거 보면 아이들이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딱 알아요.
아.
미술학원 같은데?
아, 아이들 다니는 미술학원인 것 같아요.
맞죠? 아,
미술학원 선생님이신가 봐요.
아 진짜?
아.
아. 와, 그러네. 진짜 선생님이네.
나는 왜 저게 소보로 빵으로 보일까요?
바위,
어, 바위구나.
배고픈가?
이 효연님이 다 좋으신데 음악을 좀 잘, 잘 쓰셔야 되는 음악이 너무.
또 어린이 컨텐츠에 맞게끔 또 음악을 쓰신 것 같아요.
하긴 이게 저작권이 안 되는 음악 중에 어린이 되는 음악이 좀 이런 음악들이 많아서.
어, 인어공주.
네.
어, 눈을 지웠어요.
어,
오!
아,
아닌데?
어. 표정을 직접 그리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직접 얼굴을 그려?
어?
아, 머리 색깔하고 맞췄다.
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렇게 완성된 소품들은 약 천이백 컷에 달하는 수작업을 통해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으로 탄생되었습니다.
일 초에 스물다섯 장에서 서른 장이 있어야지 일 초에 그림이 영상이 되니까 거의 뭐 사십, 오십 초 영상이 나왔어요.
네. 네네네. 네.
와, 그걸 만들기 위해서 천이백 장을 네.
천이백 장을 찍어야 돼요.
그럼 지금부터 아이들의 상상 속 동화나라로 떠나보자고요.
이게 진짜 이제 작품인 거잖아요.
꼬마 인어 효효의 모험.
음.
아, 창작 동화.
창작동.
야, 저 물방울을 저거 하나씩 한 건가?
와.
<laughs>
와.
어느 날 깊은 바닷속 인어 효효가 살고 있었어요.
아, 아이들의 더빙으로.
네.
수영하고 있어.
바닷속을 헤엄치던 효효는
<laughs> 스폰지밥.
스폰지밥을
그만
<laughs>
만났어.
상어를 만났지 뭐예요.
어, 상어 가족이다.
우와, 상어 가족이다.
아, 상어도 만나고.
아빠 상어 뚜루뚜루.
도망가자.
상어 가족 착한데. <laughs>
어, 뭐야, 뭐야?
어, 그래서 밖으로 나왔어요, 인어공주가.
어?
그리고 정체 모를 손의 도움을 받은 인어 효효는 변신을 해서 두 다리를 만들었어요.
와, 다리도 만들었어.
어.
야, 연출 봐. 야.
귀엽네요.
와, 근데 진짜 지난번 작품에 비해서 완성도가 압도적으로 높아졌다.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죠?
맞아.
어, 근데 디테일이 있어요. 이렇게 손 움직이는 거나.
그러니까 공룡이 나타났어요.
맞아요. <laughs> 아이들이 좋아하는 건 다 들어있네요, 정말.
요즘 유행하는
네.
아이고야.
애니메이션.
네.
이게 무슨 짓이야? 미, 미안해. 공룡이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아이들 연기. <laughs>
응, 응. 그런데 이때 또 정체 모를 손이 효효 앞에 나타났어요.
풍선.
오.
어.
같이 하늘나라. 와.
지금 멱살 잡혀 올라가는데요.
어,
<laughs>
어, 떨어져.
와.
아이고.
아이고.
잡아줬어.
어. 아.
어, 병 주고 약 주고 못된 손.
네.
어이구, 또 공룡이야. <laughs>
아, 도망쳐!
어, 예뻐.
와.
아, 저것도 직접 만든 거예요?
저거 다 만드셨을 거 아니에요.
와, 저거 직접 만든 거래요.
이제 아니야, 세상이지?
와. 어, 또 왔어, 또 왔어.
으아!
어, 또 왔어. 또 왔어.
애들 놀라는 소리 너무 귀여워.
얘들아, 잠깐만.
아니야, 착한 애야, 착한 애야. 초식동물이야.
응? 놀라게 해서 미안해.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아, 효효 앞머리가 너무 귀여워.
너희와 친구가 되고 싶어.
어, 친구가 되고 싶어.
아.
그랬구나. 친구가 되고 싶었구나.
당연하지.
우리가 오해했어. 미안해.
아, 오해해서 미안해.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자.
야, 이거 진짜 아이들은 이거 작품으로 내놔도 아이들 좋아하겠다.
이렇게 세 친구는 세상에서 제일 사이좋은 친구가 되었답니다. 동화 끝!
<laughs> 와, 진짜 감동적이었어요.
그 실제로 제가 이제 미술을 처음 시작할 때 아이들 가르치는 미술학원 선생님한테 그림을 배웠었거든요.
아,
그리고 실제로 지금도 어린 아이들한테 가장 영감을 많이 받고 있어요.
아, 어,
그래서 뭔가 더 의미 있게 보였던 것 같아요.
일단 스톱모션 하면은 정성이거든요. 수작업이고 그런 점에서 정성의 끝을 보여주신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음.
근데 내용을 애들이 좋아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
애들이 좋아할까요?
무조건 좋아해. 지금 공룡 쫓아올 때 다 같이 소리 질러야 돼요.
맞아.
아! 다 소리 질러요.
네.
그럼요.
오, 그러면 키즈 주제에 성공한 거네요.
네, 네,
어.
그래서 사실 기획력 같은 부분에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여러 가지 생각을 디테일하게 많이 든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근데 좀 촬영할 때 그림자만 좀 조심해서 찍으면 좋지 않을까.
아, 예.
네.
모습을 좀 보여주세요.
그리고 조금 이제 그 손도 이렇게 딱 출연하시면 손도 이렇게 뭔가 분장이 좀 됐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기도
아, 맞아요.
아,
해요.
눈이 이렇게 딱 있다거나.
네, 네,
네.
아.
네.
자, 과연 그러면 우리 효효님 결승전 결과는 어떻게 될지 지금부터 직접 심사를 해주시죠.